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축구 승무패 토토 50회차 라리가 7경기 분석 및 초안픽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리가 같은 경우에도 주중에 챔피언스 리그와 유로파 49회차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만 작성을 했고요. 챔피언스 리그와 유로파는 최종픽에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12 엘체 대 5위 카디스의 경기고요. 엘체는 레반테와 1대1 무승부, 카디스는 소시에다드에게 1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일단 엘체는 피델 선수가 부상이고 2승 2무 1패로 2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네그레도 그리고 로자노 선수가 부상이고 2승 1무 2패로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엘체는 피델의 부상 이탈이 있지만 보에 선수나 마르코니 그리고 요렌테 선수 이런 선수들이 만들어가는 플레이보다는 조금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모습들이 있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크로스 공격과 세트피스 공격들은 좋았습니다. 그리고 세트피스로 득점을 했었던 엘체의 모습이었습니다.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소시에다드와의 경기에서 지난번 아틀레티코와의 경기처럼 조금 수비적인 모습으로 나왔었고 네그레도와 로자노가 없는 이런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이런 공백들이 좀 너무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렉스 선수가 남아있긴 있습니다. 크로스나 중거리, 세트피스, 역습 등이 준수한 팀이지만 지난 경기 소시에다드 상대로 거의 공격을 하지 못했고 수비만 하다가 이제 패배를 했고요. 슈팅을 2개밖에 기록을 하지 못했습니다. 일단 라리가는 첫 번째 경기부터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엘체는 피델 선수의 이런 부상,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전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던 로자노 선수와 네그레도 선수가 부상입니다. 카디스가 일단은 2연패를 하는 과정에서 아틀레티코, 소시에다드 이런 이번 시즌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 상대로 수비적인 모습으로 나왔었는데 이번 경기는 엘체이기 때문에 조금은 공격적으로 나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엘체가 수비적으로 크로스나 침투 선수 다 놓치고 그리고 뒷공간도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수비적으로 불안한 이런 엘체 상대로는 조금은 수비적인 모습보다는 조금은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긴 합니다. 엘체의 공격적인 부분을 봤을 때 만들어가는 모습 자체가 적고 크로스나 세트피스 외에는 좀 위협적인 모습들이 없는 팀이라서 소시에다드 상대로 1실점만 기록을 했었던 카디스, 이런 수비적인 모습을 봤을 때, 이런 카디스의 수비를 봤을 때 엘체가 득점하기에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단은 카디스가 수비적으로 크로스나 세트피스 수비에서 불안한 부분들이 있는데 엘체는 이런 부분에서 좋은 팀이고 네그레도와 로자노 선수가 없이 공격적으로는 그렇게 좀 좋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지난 경기도 그렇고 지지난 경기도 조금은 특색이 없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었고요. 엘체의 수비가 좋지 않더라도 카디스의 공격 또한 네그레도와 이 로자노 선수가 빠지고 나서의 이런 공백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뎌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 경기는 좀 지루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득점이 나오지 않는 경기처럼 느껴져서 초반에 일단 엘체의 단독 무승부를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4번 경기입니다. 9위 발렌시아 대 2위 아틀레티코의 경기고요. 발렌시아는 알라베스와 2대2 무승부, 아틀레티코는 바르셀로나에게 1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발렌시아 같은 경우에는 디아카비 선수가 부상이고요. 1승 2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는 주중에 챔피언스 리그가 있습니다. 수아레즈 그리고 토레이라, 에레라 선수가 부상인데 일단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긴 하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기사들이나 뭐 이런 정보들 계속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5연승을 하고 있고요. 원정에서는 2연승을 하고 있고 이번 시즌 패배가 없습니다. 아틀레티코가 주중에 챔피언스 리그가 있다라는 점에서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수아레즈와 토레이라 선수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모습, 발렌시아가 이제 고메스 선수가 복귀를 하게 되기 때문에 상황적으로는 발렌시아가 나아 보이긴 합니다. 그러나 경기력을 봤을 때는 아틀레티코가 경기력이 너무 좋고 아틀레티코는 뭐 기존의 수비도 좋았지만 공격에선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번 시즌은 공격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틀레티코가 선제골을 넣고 지키게 되면 발렌시아가 지난 알라베스전처럼 동점을 만들어내기에는 좀 역부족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비적으로 압박에 이런 고전하는 발렌시아의 모습, 그리고 너무 좀 불안했습니다. 지난 뭐 알라베스 상대로도 이런 수비 장면에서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너무나도 불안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었고요. 수비적으로 크로스 상황에서 선수를 노마크하는 이런 모습들, 그리고 오블락의 이런 아틀레티코에서의 선방과 펠릭스의 공격을 막아내기에는 발렌시아의 수비력으로는 좀 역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틀레티코 사이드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아틀레티코가 지금 연승이 좀 너무 긴 그런 부분과 그리고 홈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발렌시아, 그리고 아틀레티코가 수비적으로는 측면 공간에 대한 불안함이 있죠.
막시 고메즈 선수가 복귀를 하게 된다면 저는 이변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발렌시아가 이런 크로스 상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기 때문에 이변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변이라면 무승부, 저는 발렌시아 승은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안전하게 발렌시아의 무패 투픽을 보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도 발렌시아가 아틀레티코 상대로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홈에서의 경기와 아틀레티코의 체력적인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조금은 이변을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6번 경기입니다. 19위 우에스카 대 7위 세비야의 경기고요. 우에스카는 오사수나와 1대1 무승부, 세비야는 셀타비고에게 4대2로 승리를 했습니다. 우에스카 같은 경우에는 실바 선수가 부상이고요. 3무 2패로 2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고 홈에서는 3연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승리가 없는 우에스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비야는 주중에 챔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소소와 페르난데즈 선수가 부상입니다. 일단 2승 3패로 2연승을 하고 있긴 하지만 원정에서는 2연패를 하고 있고 5경기째 무승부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우에스카는 공격적으로는 그래도 산드로, 오카자키, 라파미르 이런 선수들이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라파미르 같은 경우에는 이 선수를 활용해서 우에스카가 보여주는 뒷공간을 노리는 단순한 패턴이 의외로 좀 잘 먹히고 있어요. 하지만 결정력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제공권이나 뭐 이런 공격에서 역습으로 나아갈 때의 템포, 크로스, 세트피스 등이 좋습니다. 일단은 라파미르에 대한 의존도가 높다라는 점과 이제 라파미르가 찬스들은 잘 만들어내지만 그것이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는 장면들이 너무 많아서 결정력에서 좀 마무리가 좀 아쉬운 팀이고요. 세비야는 일단은 수소가 없다라는 점이 개인적으로 아쉽지만 그래도 뭐 엔네시리, 뭐 오캄포스, 라키티치, 더용 선수들이 있고 나바스가 사이드 플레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나바스를 활용한 이런 측면에서의 크로스 공격이 굉장히 좋은 팀이고요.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도 좋습니다. 일단 경기력만 본다면 우에스카가 수비적으로 크로스 공격에 좀 약한 모습, 그리고 뒷공간도 좀 내주는 모습들도 있고 미드진이 자리를 지켜야 되는 상황에서 달려들면서 뚫렸을 때 그런 중앙 공간을 굉장히 많이 내주기 때문에 경기력적으로 봤을 때는 세비야가 무난하게 이길 경기처럼 보이긴 합니다. 다만 저는 일단은 이 경기 조금 이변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세비야가 연승을 이어나가면서 좋은 흐름과 모습을 보여주곤 있긴 하지만 크로스가 통하지 않을 때도 계속 크로스만 올립니다. 그런 부분이 좀 답답하다라는 생각이 있고, 또 역습을 당할 때는 수비 숫자가 너무나도 부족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우에스카가 라파미르를 활용해서 이런 세비야의 뒷공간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회차 경기들 중에서 이 경기가 이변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승패 투픽으로 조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경기고요.
초안에서는 일단은 이변을 보고 우에스카의 단통승을 예측을 하는데 최종 픽에서는 승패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조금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경기입니다. 4위 레알마드리드 대 15위 알라베스의 경기입니다. 레알은 비아레알과 1대1 무승부, 알라베스는 발렌시아와 2대2로 비겼습니다. 레알은 일단은 주중에 챔피언스 리그가 있고요. 요비치, 라모스, 벤제마, 발베르데, 카세미로 부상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알라베스는 폰스 선수가 부상이고요. 1승 3무 1패로 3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레알에 대해서는 경기력을 따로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알라베스 같은 경우에는 페레즈, 리오와 호셀루 등 여전히 역습에서의 좋은 모습, 그리고 뒷공간을 노리는 이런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 경기 세트피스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결정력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크로스 공격도 준수한 편입니다. 일단 레알은 벤제마, 라모스의 출전 여부가 좀 중요해 보이고 라모스는 아마도 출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벤제마와 라모스가 출전하면 좋겠지만 출전하지 않더라도 알라베스의 결정력으로 쿠르투아 선수를 키퍼를 뚫어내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역습에서의 파괴력이 지난 시즌만큼의 모습은 아니라는 생각이 있고, 알라베스가 라인이 의외로 좀 낮은 팀은 아니에요. 조금 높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높게 형성을 해나가는 팀이기 때문에 뒷공간에 대한 불안함을 보이는 팀이고, 레알은 그런 공간이 있을 때 잘 노리는 팀입니다. 홈에서 레알이 한다 라는 점과 알라베스가 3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4연속 무승부는 조금 힘들어 보이지 않나, 확률적으로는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레알이 승리를 통해서 다시 분위기 반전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도 우세한 레알이기 때문에 저는 레알의 단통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경기입니다. 11위 헤타페 대 8위 빌바오의 경기고요. 헤타페는 에이바르와 0대0 무승부, 빌바오는 베티스에게 4대0으로 대승을 했습니다. 헤타페는 막시모비치 선수가 부상이고요. 1승 2무 2패로 홈에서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빌바오는 데마르코스 선수가 부상이고 3승 2패로 이번 시즌 무승부가 없습니다. 원정에서는 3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빌바오는 패턴 자체가 좀 특이한 점이 있는데 홈에서는 계속 이기고 원정에서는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과 원정이 번갈아 가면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퐁당퐁당 식으로 계속 승리했다 패배했다 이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에서 이기고 원정 가서 패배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원정에서 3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헤타페는 강한 압박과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 그리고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는 팀이죠. 위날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결장을 했고요. 세트피스, 크로스 등은 준수했지만 이번 시즌 헤타페의 모습을 봤을 때에는 압박 자체는 좋긴 하지만 득점력이나 수비적으로나 좋지 않은 헤타페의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수비적으로 굉장히 좀 안정적인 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방에서 윌리엄스, 그리고 무니아인 선수, 그리고 좌우측에 이제 사이드백에서 베르시체, 카파 등이 굉장히 좋습니다. 결정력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지난 경기 많은 득점을 만들어냈었던 빌바오고요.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들, 그리고 뭐 크로스 공격, 세트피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난 베티스전에서는 상대가 자책골을 이제 초반에 기록을 하면서 경기를 쉽게 가져갔었던 빌바오였고요. 빌바오가 수비적으로는 가끔 뒷공간을 내줄 때가 있긴 하지만 수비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팀이고 지금의 헤타페의 결정력으로 득점을 하기에는 빌바오의 수비를 봤을 땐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빌바오 사이드로 보고 있습니다. 헤타페가 수비적으로 라인을 낮게 가져가는 팀은 아니어서 뒷공간을 윌리엄스가 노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이제 원정에서의 빌바오를 믿기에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많은 활동량 그리고 강한 압박을 보여주는 헤타페가 빌바오의 공격을 잘 막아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안전한 건 헤타페의 이제 무패 투픽으로 가는 게 좀 안전할 것으로 생각이 들지만 투표율이 어느 정도 개인적으로 균등하게 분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해요. 경기력만 본다면 빌바오지만 빌바오가 원정에서의 경기력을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원정에서의 빌바오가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무승부를 굉장히 많이 하는 빌바오가 지금 이번 시즌 무승부가 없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무승부를 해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헤타페의 단독 무승부를 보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도 헤타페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참고를 해서 무승부 쪽을 보고 있습니다. 자, 12번 경기입니다. 22 셀타비고 대 6위 그라나다의 경기고요. 셀타비고는 세비야에게 4대2 패배, 그라나다는 바야돌리드에게 3대1로 패배를 했습니다. 셀타비고는 2무 3패로 홈에서 3연패를 하고 있고요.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유로파가 있습니다. 일단 로자노와 디아즈 선수가 부상이고 2승 1무 2패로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셀타비고는 아스파스, 그리고 미나 선수가 이제 침투하는 부분이 굉장히 좋죠. 뭐 역습이나 세트피스 이런 부분들이 좋은 팀이고요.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 솔다도 선수가 교체로 투입이 됐었고, 에레라 선수 좋고요. 그리고 몰리나 선수는 이제 헤타페에서 이번 시즌 이적을 했죠. 그리고 마치스 선수는 제 개인적으로 좀 좋게 보는 선수인데 어쨌든 그라나다에서 지난 경기 선발로 나왔었고요. 뭐 세트피스, 중거리, 뭐 개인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뭐 한 방이 있는 팀입니다. 하지만 이런 한 방이 터질 때는 굉장히 뭐 다득점으로 이어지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라나다지만 약간 복불복의 느낌이 있는 팀입니다. 그래서 이 한 방이 터지지 않으면 뭐 지난 뭐 바야돌리드에게도 패배를 했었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경기력이 좀 오락가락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라나다 경기는 조금 항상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셀타비고는 홈에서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그라나다는 2연패를 하고 있고요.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 주중에 일단 유로파에서 로테이션 여부가 좀 중요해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로테이션을 돌린다면 저는 일단은 셀타비고보다는 그라나다의 경기력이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원정팀 사이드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셀타비고가 미나 선수, 아스파스 선수가 좋긴 하지만 수비적으로 봤을 때 크로스를 너무 쉽게 허용을 하는 모습들, 그리고 중앙 공간을 굉장히 많이 내줍니다. 이런 중앙 공간을 노릴 수 있는 그라나다 같은 경우에 중거리 한 방이 굉장히 좋고요. 솔다도 선수가 복귀를 하게 되면서 이제 셀타비고의 이런 공간들 그리고 크로스 상황에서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초안에서는 셀타비고의 단통 패를 예측을 하는데 셀타비고가 홈에서 연패를 길게 하고 있다라는 점과 그라나다의 기복 있는 경기력, 그리고 주중에 유로파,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 셀타비고가 우세한 점들을 봤을 때 일단 최종픽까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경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1위 소시에다드 대 3위 비아레알의 경기입니다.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카디스에게 1대0으로 승리, 비아레알은 레알과 0대0으로, 죄송합니다. 이거 한번 제가 잘못 적은 것 같아서 1대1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1대1이네요. 죄송합니다. 오타고요. 1대1로 무승부를 했습니다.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비아레알과 소시에다드 그리고 비아레알 둘 다 주중에 유로파가 있습니다. 소시에다드는 일단은 6연승을 하고 있고 홈에서는 3연승을 하고 있고 8경기째 무승부가 없습니다. 비아레알 같은 경우에는 모레노 선수가 부상이고요. 3승 2무로 7경기째 패배가 없을 정도로 두 팀 다 일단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이삭 선수가 선발로 나왔고요. 오야르사발 그리고 다비드 실바, 포르트, 호세, 야누자이도 굉장히 좀 지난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소시에다드는 밸런스적으로나 이제 크로스, 압박, 침투 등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비아레알 같은 경우는 코보 선수가 교체로 나왔었고, 뭐 중거리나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 크로스 측면, 굉장히 공격적으로 비아레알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카솔라가 이적하고 나서 기동력이 전체적으로 좋아졌고, 뭐 파레오 선수도 있고 좌측에서의 알폰소 선수, 그리고 제라르드나 트리게로스 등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알카세르 선수는 결장을 했고요. 일단 두 팀 다 시즌 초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 카디스가 공격을 거의 못해서 수비 장면이 적었어서 특이점은 없었지만 이번 시즌에 소시에다드의 이제 수비적인 모습을 봤을 때는 폭이 좀 좁아서 측면 공간을 내주고 역습에서의 이런 위험한 장면들, 그리고 볼처리나 세트피스에서 불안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아레알의 수비가 기동력이 굉장히 느리죠. 뭐 알비올 선수가 있긴 하지만 원래 빠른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기동력으로 인해서 이제 주력이 느리기 때문에 이런 뒷공간 그리고 세트피스나 측면 공간들이 불안해서 일단은 뭐 소시에다드보다는 수비적으로 불안한 팀은 비아레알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공격에서의 모습도 템포는 오히려 비아레알이 조금 더 좋다라고 느껴지지만 전체적인 플레이는 소시에다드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최근 맞대결에서 2승 3패로 무승부가 없고 소시에다드가 최근에 무승부를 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과 경기력적으로도 이 경기는 좀 선제골을 넣는 팀이 유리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승부보다는 승패로 나눠질 경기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소시에다드가 유리해 보이는 것은 맞지만 언제 뿌려져도 이상하지 않아요. 6연승이라는 점과 알카세르가 비아레알에서 나온다면 쿠보나 알폰소 등 소시에다드의 이런 측면 공간을 노릴 수 있는 선수들이 있어서 비아레알이 선제골을 넣게 되면 이변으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지만 어쨌든 이변으로 선제골을 넣게 되면 승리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단통이면 그래도 경기력 보고 소시에다드의 승이지만 저는 일단 안전하게 어쨌든 지금의 모습을 봤을 땐 무승부보다는 승패로 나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변까지 포함을 해서 승패 투픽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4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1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근데 제가 무승부를 총 6경기나 가져갔기 때문에 일단은 무승부를 봤던 경기 중에서 이제 투픽을 가져갔던 경기들 중에서는 뭐 승패로 나누거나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단통 무승부를 조금 바꾸거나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현재는 일단 경기력만 봤을 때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1번 경기는 브라이튼의 패를 보고 있고요. 2번 경기는 엘체의 무승부 보고 있습니다. 3번은 맨시티 승, 4번은 발렌시아의 무패, 5번은 에버튼의 승무, 6번은 우에스카 승, 7번은 웨스트브로미치의 패배, 8번은 레알의 승, 9번은 소튼의 승패, 10번은 헤타페의 무승부, 11번은 첼시의 승무, 12번은 셀타비고의 패배, 13번은 아스날의 무승부, 14번은 소시에다드의 승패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금요일 오전에 최종픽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